이걸 할 때 되게 두려웠던 게 제가 지식이 많지가 않아요. 저는 그냥 감정이 앞서는 거예요, 사실은.
지식이 아니라 마음. 그렇지, 그치. 그 감정이 앞서는 그게 문빠들의 특징이야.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구나. <laughs>
논리가 없어져 버려. 그냥 흥분해. 근데 이제 그게 되게 순수하고 애기 마음 좋은 거지. 봐봐. 우리 엄마가 바람을 피웠어. 근데 동네 아줌마 아저씨들이 저 바람 피운 년 저거. 그리고 머리채를 잡았어. 우파는 이런 식이지. 우리 엄마가 잘못했지. 너무 수치스러워. 그러니까 그냥 도망가고 안 보거나 말리거나. 이성적이야. 근데 좌파는 그래도 저것들 우리 엄마를, 그러니까 그런 논리를 떠나 있어. 그냥 사랑하는데. 그러니까 가서 막 말리면서 하지 마! 막 이렇게 하면 뭐 니네 엄마 바람 피웠어. 그러면 피웠다는 거 알아도 아니거든. 니들이 잘못 알고 있거든. 막 이렇게 해주는 스타일인 거야. 그게 나쁘다고 할 수 없잖아. 그치? 그치만 공감대 형성에는 문제가 좀 있고.
그러니까 사실은 문빠 얘기했을 때 제가 되게 욱했던 게 뭐였냐면 나는 되게 사실을 말을 하는 거고 좀 잘못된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무조건 편드니까 너는 문빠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서 나한테 문빠라고 나를 비하하시네? 막 이 말 때문에.
너는 벌써 네 논리가 <laughs> 잘못됐다고 네가 증명해.
<laughs> 왜요, 왜요, 왜요?
봐, 문빠가 어때서 그래?
그러니까 뭔가 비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가 그건 네가 그랬지. 나는 문빠를 비하하는 용어로 사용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가 햇바라는 용어도 쓰잖아. 문빠를 하려면 제대로 해라. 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우리 문프 막 이렇게 하면 그거는 팬클럽에서 자기들끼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문빠끼리 모였을 때 하는 거 누가 뭐래. 근데 그거를 막 공용으로 쓰는 댓글창에다 달면 문빠가 아닌 사람 기분 나빠.
문빠라는 거를 계속 많이 싸우게 되거든요. 나는 그 사람을 맹목적으로 좋아하지 않아. 나는 이러한 이러한 판단을 해서 좋아해. 근데 나를 빠라고 비하를 한다. 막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요.
어메, 그거 비하가 아니지. 누군가를 맹목적으로 좋아하는 마음을 너무 수치 주는 거야. 아무 조건 없이 좋아하는 마음은 되게 이쁜 마음이라고. 사랑은 당당한 거라고 했잖아. 그냥 문빠라고 했어. 그래, 나 문빠야. 건드리기만 해봐. 우리 문재인 대통령 가만 안 둘 거야. 딱 이 정도는 돼야지. 무슨 논리로 좋아한다고? 논리로는 좋아하는 게 좋아하는 게 아니야. 왜냐면 그럼 내 논리랑 맞지 않게 행동하면 저 사람을 싫어한다는 거 아니야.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비호를 하면서 싸우려면 그 사람들은 아, 쟤는 문빠니까 무조건 좋아해서 무조건 옳다고 할 거야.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laughs> 그 사실들로 한번 싸우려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을 사랑하는 마음을 인정을 안 해서 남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싫어하는 마음도 인정 안 해주는 거야. 네가 좋아하는 사람을 왜 다 좋아해야 된다고 생각해?
근데 억울해요. 막 이상한 공격들을 많이 받고 그거에 대해서 저는
억울하다.
그래, 억울한 거 하나 얘기해봐.
<clears throat> 혜라님이 말씀하셨던 김정숙 여사, 그거에 대해서 김정숙 여사 그 비서관이, 의전 비서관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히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어서 의전비나 의상비나 이런 건 다 사비로 쓰고 특활비도 역대 정권에서 최저로 사용을 하고 그 특활비는 공개가 또 법적으로 안 되는 건데 그걸 자꾸 공개하라고 공격을 받는 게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분이 자기가 그렇게 옷 사입고 그리고 다니는 거를 당당해야 되는데 부끄럽게 여겨. 수치스럽게 여겨서 감춘단 말이야. 그 마음 때문에 사람들이 공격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이만한 진주 반지. 무슨 유명한 브랜드래. 그걸 끼고 자선행사에 나왔는데 그냥 꼈으면 아 뭐 그럴 수 있지. 당당하게 그냥 하면 되는데 카메라를 의식해서 중간쯤에 이걸 이렇게 알을 돌려서 이렇게 그냥 금반지인 것처럼 이렇게 숨기더라고. 근데 그걸 볼 때 사람들이 마음이 올라오는 거야. 특활비도 자기 옷값 내역만 공개하든지 그게 아니면 뭐 카드 내역이나 자기 사비로 쓴 내역을 입증할 부분은 그냥 밝히면 되거든. 까놓고 나 옷 좋아하고 명품 좋아합니다 이러면 누가 뭐래. 당당했어야 되는데 마음 안에서 수치 주는 그 마음 때문에 계속 공격받는 거야. 그래서 그 마음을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내 동영상을 마음으로 보지 않으면 그렇게 억울하고 공격당하는 듯이 느껴지고 그래. 문빠 하려면 똑바로 해라 이거야. 논리가 어딨냐? 엄마 아빠 좋아하는데 논리 없듯이 똑같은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문재인 대통령은 잘못은 뭐야? 그렇게 물어봤더니 저도 제가 저한테도 얘기하는 거였고 그럼 뭘 잘못했지? 정적. 잘못한 게 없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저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뭐 추진력 없이 뭐 아무것도 이룬 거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게 너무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그냥 사랑하는 마음을 인정 안 하니까 단점과 장점을 제대로 못 보게 되는 거야. 그게 눈을 가려. 어린애기들이 엄마 아빠가 최고야. 그건 애기 때 가능해. 단점이 없어. 지금 그 애기 마음으로 보고 있는 거야. 야, 이 세상에 문재인 대통령뿐이 아니라 단점 없는 사람은 없는 거야. 어떻게 완벽해. 그렇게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 하지만 이러이러한 장단점이 있지만 우리 엄마 아빠가 아무리 단점이 많다고 그래도 난 우리 엄마 아빠를 사랑하지. 완벽한 어떤 인간 갖다 놓는다고 그 인간을 더 사랑하나? 그렇지 않아. 문재인 대통령 그냥 좋은 거야. 단점을 인정해도 좋아할 수 있어. 그렇게 좋아해 진짜라는 거야. 그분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마음을 인정 안 하는 거. 너무나 보호 못 받고 사랑 못 받은 되게 아픈 남자 아기가 있어요. 절대 인정 안 해. 미움도 인정 안 해. 그래서 사랑에 집착하고 그 사랑에 너무 집착하는 그 마음이 미움인 줄 몰라서 결과가 사랑에 집착한 결과가 항상 미움으로 돌아와. 참 그게 아픈 거지. 남북 정상회담도 그래. 남은 게 없어. 북한은 다시 핵 개발한다 그러고 우리가 돈 주고 만든 그런 것들을 다 폭파시켜버리고 뭐 삶은 소대가리 막 운운할 때 말 한마디를 못했고 미사일 쏠 때 발사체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국민들의 공감을 못 받았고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이 이분을 좋아하긴 하지만 마음속으로 무시하고 우습게 여기게 만들었어. 말할 건 딱 해야 돼. 어떤 사람이 정확하게 얘기했더라고. 저분이 대통령 안 나오고 그냥 살았으면 차라리 더 행복하고 되게 힘들고 아픈 사람들 그냥 품어주고 이렇게 살았으면 차라리 낫을 텐데 일국의 대통령으로는 미움을 못 쓰는 사람은 치명적이지. 그 윤석열과 추미애 둘이 그렇게 싸우는데 그거를 재우지를 못하고 자식이 싸우면 부모가 딱 말려야 되는데 계속 싸우게 만들고
저는 대통령이 거기에 싸움에 관여했다가는 더 공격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받아야지. 대통령은 공격받는 자리고 엄마 아빠는 아기들 투정 부릴 때 그걸 받아주는 자리잖아. 아기들이 어떻게 내 엄마 내 아빠 이렇게 다 그렇게 해서 제일 많이 비난하는 게 그분이 대통령 되고 나서 그렇게 싸움박질이 많았다. 분열돼서, 그치? 소리를 안 내니까 서로 미움 쓰면서 그 미움을 사실은 대통령한테 집중돼서 받거든. 근데 그게 두려우니까 안 받아준 거야. 그래서 어느 부분은 또 그게 긍정적인 측면이 우리 국민들이 그동안은 엄마 아빠 무서워서 많이 참았다고 미움을 쓰는데 몇몇 극렬 분자나 쓰지 못 썼는데 잘한 건 뭐냐면 내버려 둔 거. 그거를 막 군사 정권처럼 야 가만히 있어 이렇게 입을 안 막고 그래도 그냥 그걸 내버려 둔 거는 좋은 거야. 왜냐면 애들이 그만큼 기사라서 그 중에 한 명은 대통령 당선까지 됐잖아. 키워준 거지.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 후보는 고마워해야 돼. 문재인 대통령한테 정치법 하면 안 되는 거야. 자기 대통령 만들어준 사람이야. 그래도
저도 그 갈등 표출된 거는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좋은 거야. 응.
싸워서 표출이 돼야 그 문제들이 어찌 보면 더 좋은 방향으로 가니까.
맞아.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이거 하나만 여쭤보고 싶어요. 검찰하고 지금 뭐 입법부 국회의원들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싸우는 형태가 됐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검찰이 행정부의 한 부서잖아요. 어떻게 보면 공무원들인데 그 공무원들이 그 국회의원들 보고 입법부하고 입법권을 박탈해야 된다.
응. 응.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보기에는 행정부지만 그래도 행정부의 수반들이 잘못하면 누가 감시할 건데? 행정부랑 입법부가 결탁하면 누가 감시해? 검찰이 그 기능만 없으면 자기들은 그냥 나눠먹기야. 맨날 정권이 바뀌어도 상관없이 그냥 국회의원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당연히 그 권력으로 남용해서.
지금
우리나라가 외국의 선진국하고 다른 게 외국의 선진국들의 국회의원 막 얼마나 검소한지 알아? 전철 타고 다니고 바쁘게 일하면서 조그만 오피스텔에서 자고 그건 당연한 거야. 여기 독일 총리 왔을 때도 햄버거 먹고. 근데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너무나 외유성 관광 다니는 거 다 알고 있고 어떤 건설이나 이런 데다 결탁해서 여기 간판 단 거, 그 간판 그냥 정당하게 다르면 한 50만 원 될 거를 500만 원, 1000만 원에서 그거 누가 다 먹었나, 누가 다 처먹었나 그런 거를 다 싹 잡아들여야 되는데 검찰은 권력의 눈치 보니까 잘못된 거고 여야는 그거 안 당하려고 자기들 먹는 거 배불리게 하려고 검찰에서 그 기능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저는 그 검찰이 기소와 수사를 다 가지고 있어서 그걸 못 한다고 보거든요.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없애겠다는 게 아니라 그 수사권을 경찰이 가지고 서로 견제하게 한다는 게 검수완박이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경찰이 그걸 해주면 좋은데 경찰이 그동안 오랫동안 검찰 밑에 있었고 그 기득권 세력한테 칼을 딱 대려면 얼마나 살이 세야 되는지 알아?
예.
네가 경찰이야. 딱 그걸 수사할 수 있겠냐고. 그게 쉽지 않은 거야. 우리나라 검찰이 그나마 그걸 할 수 있는 것만 그동안에 대통령도 집어넣고 막 그 했던 그 마음이 있어. 그 살기야. 그 살기가 무서운 거야, 이 정치인들은. 근데 검찰한테 박탈하고 경찰한테 좀 경찰은 못할 걸 아는 거야.
윗사람들한테 그걸 갖다 대는 건 마음의 힘이거든. 근데 왕한테 상소할 때 목을 걸고 하는 거야. 근데 검찰이 딱 칼을 댈 때는 내 옷을 벗을까 하고. 윤석열 당선인 대통령 그래서 된 거야. 계속 외압이 들어와도 그냥 외압이에요 이렇게 폭로하면서 했으니까 그게 멋있어서 국민들이 찍어준 건데 그 권력이 문제가 아니야. 잘 사용해야 되는 거고, 잘 사용은 어떻게 하냐면 국민이 눈 뜨고 감시해야 되는 거야. 그때그때 얘기해줘야 되는 거고, 위대한 이슈에서 이렇게 떠들어대는 건 뭐야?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무의식의 그 마음들한테. 다 마음이 밝혀지면 더 이상 딴짓을 못 하거든. 국민이 마음을 알고 저 사람이 어떤 마음인지를 알아야 돼. 그래서 막 떠들어대면 무서워서 못해. 예를 들어 네가 어디 집에 훔치려고 들어갔어. 근데 사람들이 다 보고 있으면 훔치네, 저 훔치려고 그러지 이러면 너 못 훔쳐. 근데 그걸 다 몰라. 얘가 훔치려는 걸. 정치에 관심이 없어. 사람들이. 뭘 하는지 감시를 안 해줘. 그러면 너는 막 훔쳐. 저 위정자가 똑같아. 지들끼리. 이번에도 야합한 거야. 여당 야당이. 그래서 내가 그 모를 줄 알아 국민이 하고 막 까발린 거야.
근데 검찰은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자기들이 절대적인 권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누구든지 선택적으로 수사도 할 수 있고 법정으로 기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 조직에 대해서는 상당히 완고합니다.
기소도 했어.
그래서 그 내부에 있는 범죄자가 나와도 기소도 안 하고 수사도 안 하고.
그거 지네 착각이야.
덮어주죠.
계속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제 철퇴를 맞고 있는 거야. 지금 검사에 대해서 뭐라 그래? 정권의 개, 정권의 하수인, 개검 그런 소리 듣고 있지?
개검, 개검.
옛날에는 검사가 출연하면 어린 검사한테도 뭐라고 했더라?
영감님.
영감님 하면 했지만 지금은 누가 영감이야? 떡검, 개검, 재수 없어. 그러고 있어. 수치당하고 있어. 본질은. 옛날과 달라. 지금 유튜브에서 좌파 우파 정권을 까는 TV가 얼마나 많고 검사에 대해서 온갖 욕을 다 하면서 거기서 자기가 말 한번 잘못해. 만약에 나 같은 사람 잡아가서 한번 검사가 얘기해. 가만 안 있지. 나는 막 떠들어댈 건데 다 그래. 시대가 변하면서 이제는 더 이상 옛날 같은 그런 권력으로 자기들이 나눠먹게 하고 그 비리가 안 드러날 수가 없는 거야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시대 자체가 이미 이렇게 터진 게 그 시대로 가려고 터진 거야. 이렇게 떠들어대잖아 다 자기 얘기를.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들의 속셈을 까발려. 그 마음을 얘기하면서 그 마음이 두려워서 함부로 못한다는 얘기야. 그 힘이 빠진다는 얘기야.
그래도 현실적으로는 어떤 시스템을 분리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시스템을 분리해도 그들의 그 속셈이나 마음을 갈파하지 못하면 그 시스템을 통해서 또 어떻게든 검경이 또 둘이 붙어서 뜯어 먹으려고 한다. 그게 에고의 속성이야. 조무락지만한 권력을 분리해줘. 그러면 경찰은 에고가 없나? 그걸 갖고 또 잘난 척하면서 우리 대접해. 그러면서 또 이제 니들랑 우리랑 똑같지 하면서 또 그거 권력을 휘둘러. 그러면 또 걔들도 견제를 해줄 때가 필요해.
계속 만들어야겠네.
계속 만들어내는 거야. 공수처 만들었어야 그게 되냐고. 사실은 검찰이 권력을 행사하게 하되 그걸 잘 감시하고 그 마음을 볼 수 있는 건강한 언론이 생겨야 돼.
맞아요.
사실은 언론 개혁이 더 중요한 거야.
언론이 문제예요. 맞아.
지금은 언론이 제일 스피커가 제일 무서운 시대야.
근데 언론을 개혁한다는 건 말 자체가 엄청난 <coughs> 큰 저항이 있지 않습니까? 언론의 자유를 보장해야 되는데 현실에서는 <laughs> 딱 부딪히는 부분이 있고.
언론의 자유 보장이 바로 언론 개혁이야.
지금은 유튜브로 더 많이 보지. 정규 뉴스보다. 언론 개혁이야. 자기 멋대로 보는 거야. 진보 좌파 좋으면 그 방송, 보수 우파 좋으면 그 방송 보면서 그 언론의 자유를 향유하고 있고.
근데 혜라님 그러면 더 막 갈등이 커지지 않을까요? 왜냐면 상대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난 진보니까 진보적 이야기만 듣고 보수는 보수니까 보수 자기들 듣고 싶은 이야기만 찾아듣는 그런 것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저는 그게 더 커질까 봐 사실은 뭐 이렇게 수면 위로 드러난 게 낫다고 하지만 저는 남자 여자가 이렇게 갈등이 큰지 몰랐고 젊은 사람과 나이 든 사람이 이렇게 갈등이 크다고 생각 안 했는데 이번 문재인 정권을 지나면서 그게 엄청 증폭이 된 것 같아요.
그 양극화 심화된 게 사랑받고 싶은 자기 마음을 다 버리니까 버림받은 마음과 내가 버리는 마음이 피해자 가해자가 돼 세상의 현실에서 나타난 거거든. 근데 이게 나타났어. 나타나면 싸우지. 싸우다 보면 답이 안 나오고 그럼 듣게 돼 있어. 언젠가는 안 들을 수 없어. 봐, 극우로 갔을 때 엄청 군사정권 독재로 나왔지. 근데 이제 극좌로 가봤더니 그것도 답이 아니네? 좌도 답이 아니고 우도 답이 아니네? 이러면 중도 실용 노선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이제는 드디어 마음의 시대가 와서 어떤 한 위정자한테 맡겨놔서 되는 게 아니야. 이제까지 맡겨놨더니 다 지들끼리 짜고 치고 고수 다 해먹고 지네가 이제 정권 뺏기면 또 줄줄이 감옥 가고 맨날 이랬잖아. 그 감시 기능으로 그 마음을 계속 봐주고 우리가 이제 그렇게 깨어나는 시대가 온 거지. 마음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계속 무의식에 들어가서.